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상생임대주택과 관련해서 많이들 이제 여쭤보시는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아실 겁니다. 2년 거주를 인정해 주는 것이고요. 한번 제가 표 한 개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생임대주택은요, 결론적으로 2년 거주를 인정해 줌으로 인해서 내가 나중에 거주 요건이 있는 그 비과세 대상자인 경우 내가 설사 거주를 안 했어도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내용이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요즘 이제 자진말소, 자동말소 때문에 이제 그 말소된 분들이 임대료를 이렇게 증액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상생 임대로 어떤 세금 혜택을 보려고 하는 경우라면 그 임대인 같은 경우는 5%를 못 올립니다. 5% 이내로만 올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이제 주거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결론은 3년 6개월 이상을 임대하셔야 됩니다. 3년 6개월. 그래서 저희가 직전 임대차라는 그 임대차 계약이라는 내용이 있고 상생 임대차 계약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두 그 임대차 합쳐서 3년 6개월 이상 임대를 해야 되고요. 일단 직전 임대차는 이런 내용이죠. 내가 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이 말인즉슨 승계 계약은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주택을 취득하고 잔금이나 등기 내고 나서 이제 신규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거를 1년 6개월 이상 임대를 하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1년 6개월 이상 임대를 하셔야 돼요. 그 경우에 따라서 이런 건 안 되겠죠. 내가 이제 분양 아파트인데 저희가 보통 분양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들 있죠. 잔금을 내 돈이 아니라 임대차 계약을 맺음으로 인해서 보증금으로 잔금을 대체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경우는 직전 임대차 계약의 정의에 부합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내고 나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데 이 그 보증금으로 잔금을 치르는 거니까 이 임대차 계약이 항상 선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분양의 경우 그 보증금으로 잔금을 치르는 경우는 요 직전 임대차라는 내용에 부합이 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1년 6개월 이상 무조건 임대를 실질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설사 내가 2년이라고 임대차 계약을 해도 1년 6개월 이상만 실질적으로 하고 뭐 계약이 해지됐다고 해도 1년 6개월 이상만 임대하시면 이 직전 임대차 계약에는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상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데 바로 해야 되냐? 그렇진 않습니다. 이 텀이 있어도 상관없고요. 요 텀, 그러니까 그 공실인 경우 당장 임대차가 안 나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공실인 경우 또는 내가 잠깐 들어가 살아야겠다, 임대인이 거주하는 경우, 그리고 나서 임대차를 맺으셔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이 임대차 맺을 때 내가 기존에는 전세로 했는데 요즘 월세가 좋아가지고 월세로 바꿔도 되느냐? 가능하고요. 월세인데 전세로 바꿔도 되냐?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직전 임대차 계약 이후에 상생 임대차 계약을 맺어야 되는데, 상생 임대차 계약은 그 24년 12월 31일까지, 요 21년 12월 20일부터 24년 12월 31일까지 이 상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야 되고 반드시 계약금까지 실제 수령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간혹 이제 요 내용들을 어느 정도 아시는데, 내가 이 직전 임대차를 1년 6개월 이상 임대를 해야 되는데 이 임대 6개월 이상 되는 기간이 요 기간을 지나버리면 아예 상생 임대차를 맺을래야 맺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요런 기간도 잘 보셔야 되겠죠. 이제 얼마 남진 않았습니다. 1년 6개월 이상. 지금이 이제 22년 12월 30일이니까 2년 계약을 해야 1년 6개월 이상 충분히 이제 확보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 1년 6개월을 못 채우고 여기 이제 24년 12월 31일 지나가 버리면 뭐 상생 임대차 계약 자체를 뭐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그 종전에는 이 그 상생 임대차 할 때 그 금액 기준이 있었죠. 이제 그 임대 개시 현재 기준시가 9억 원 이하 이런 규정이 있었는데, 바뀐 내용으로는 이제 주택 기준시가 일단 무관하고요. 그 다음에 그 기존에는 1세대 1주택 그 집 하나에 대해서만 상생 임대차를 맺으면 요거 이제 2년 거주 중에 1년만 인정해주겠다 이랬는데, 지금은 주택수 무관하게 상생 임대차 계약을 맺을 수 있습니다. 내가 그러니까 여러 채 집에 대해서 내가 거기 거주를 안 한다라고 할 때 직전 임대차 1년 6개월 하고 내가 추가로 요 기간 안에 상생 임대차를 맺으면 일단은 상생 임대차 계약은 되는 거고요. 아, 그러면은 그 내가 5채 있는데 다 5채 다 나중에 그러면 싹 이 혜택 받습니까? 꼭 그런 건 아니죠. 우리가 비과세 혜택은 마지막 집에 받는 거니까 내가 가장 그 양도 차익이 크거나 어떤 비과세 혜택을 받을 그 주택에 대해서 요걸 이제 적용하면 되겠죠. 그다음에 상생 임대차 계약은 2년 이상을 임대를 하셔야 되고 당연히 5% 이상 올리면 안 되고요. 그럼 어떤 세제 혜택이 있다는 거냐? 이거는 이제 2년 거주를 인정해 줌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그 2년 거주로 인해서 세금 혜택 보는 것들이 요 대표적인 게 요 세 가지가 있죠. 일단은 조정대상 지역에 지금 많이 해제됐지만 지정됐을 때 내가 취득을 했다라고 하면 아무리 지금 해제됐어도 2년 거주를 해야 비과세를 해주는데, 상생임대차 내가 당장 거기서 사는 게 아니다라고 할 때 이 상생임대계약을 맺으면 2년 거주를 인정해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최대 80%까지 해주는 보유 4%, 거주 4%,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해주는 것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거주주택과 임대주택이 있을 때 2년 이상 거주하면은 거주주택 비과세 혜택이 있었죠. 임대주택이 있더라도. 근데 요 거주주택이 만약에 내가 상생주택이다. 내가 여기 거주 한 번도 안 했어도 거주한 걸로 인정하기 때문에 이런 거주주택 혜택까지 더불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생주택에 대한 세제 혜택은 결론적으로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그죠? 이런 상생임대차 계약을 맺고 나서 이제 그 집 한 채에 대해서는 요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임대인 요건은요. 임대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승계는 안 됩니다. 일단 내가입니다. 내가 주택을 취득하고 임대차 계약을 새로 체결해야 되고요. 1년 6개월 이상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이제 상생 임대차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근데 임차인은 달라져도 상관없어요. 임차인은 달라져도 상관없고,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 아, 그럼 세무사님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군구청에 등록하고 세무서에도 등록해야 됩니까? 아, 그 등록 여부는 무방합니다. 등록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요건은 아니지만 내가 여러 채 상생임대차 맺었을 때 임대소득이 발생하니까 임대소득에 대한 그 소득세 납세 의무는 있겠죠. 근데 이제 이거 뭐 소득세 납세 의무 안 지켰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안 해주겠다 이런 건 아닌데 이제 납세 의무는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상생임대차 계약은 만약에 기존 계약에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만약에 행사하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상생임대차 계약이 되는데, 문제는 만약에 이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에 의한 경우는 2년을 못 채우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임차인의 요구에 따라서요. 그럼 이거는 나는 1년 6개월 이상 했고, 이제 이 사람 만약에 계약갱신 청구를 해서 2년까지 하면, 나 이건 자동적으로 상생임대차 되겠구나라고 했다가 만약에 임차인이 2년을 못 채우고 나갔다고 그러면 이거는 상생임대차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계약갱신 청구권에 의한 경우일 경우. 그렇다고 해서 이걸 뭐 저희가 특약으로 뭐 어떻게 하고 이럴 수도 없는 상황이라 이건 좀 임대인에게 약간 좀 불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다시 정리하자면 직전 임대차 1년 6개월 이상, 그 다음에 상생임대차 2년 이상 해서 도합 3년 6개월 이상 임대를 놓으면 그 주택에 대해서는 내가 설사 거주를 안 했더라도 2년 거주한 걸로 봐서 1세대 1주택 비과세 집이 한 채라면 이런 혜택을 주겠다. 이제 이런 내용이고요. 최근에 나온 이제 그 해석들 보면 이렇죠. 만약에 임차인이 법인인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도 상생 임대차가 됩니까? 라고 질의를 했더니 이렇게 이제 답이 나왔죠. 그 임차 법인이 그 임차주택을 상시 주거용의 사택으로 사용하는 경우, 상시 주거용 사택으로, 여기를 이제 업무용이 아닌 사택으로만 써도 임차인이 법인이라도 무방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월 달에 나온 해석 보면은 이런 거죠. 전 소유자로부터 임대차 계약을 승계받았어요. 제가 아까 승계받은 계약은 직전 계약이 아니라고 그랬죠. 승계받은 후 임차인 이제 계약갱신 그 요구권을 행사하여 승계받은 계약을 갱신하고 그 이후에 갱신 계약을 다시 갱신. 그러면 어떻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승계 계약을 하고 갱신을 하고 또 재갱신했다는 거죠. 이런 경우 이 갱신과 재갱신도 상생 임대차 계약의 직전 계약, 상생 계약으로 볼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답은 요것도 갱신 계약도 직전 계약, 재갱신은 상생 계약으로 인정해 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표 하나에 가급적 뭐 내용을 다 정리하려고 했으니 요 한번 내용 보시고요. 요 기간, 그 직전 임대차 기간도 중요하죠. 1년 6개월, 1년 6개월 다 했더니 상생 임대차 계약을 맺을 수 없는 25년 1월 1일이 되면 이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요 기간 안에 직전 계약과 상생 계약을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